제가 신학교 처음 입학 들어갔을 때 어, 처음에는 어, religious life를 음, 선택 기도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 religious order가 Franciscans. Uh, I was uh, discerning with the Franciscans. 그래서 오늘 uh, Bonaventura, uh, his memorial day today. So I want to uh, talk about him. So 우리 교회가 어, 존재한 어느 시대에 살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느, 어느 시기를 어, 택, 택하시겠습니까? 어떤 이들에게는 십삼 세기 십삼 세기 때야말로 쉬운 선택일 것입니다. 교회의 두 어, 위대한 학자 어, 성 토마스 아콰이네스, 성 보나벤투라께서 신학적 어, 논의를 주고받던 때이기 때문입니다. 십삼 세기의 한 소년 지오바니 디 피탄차라는 이가 죽음에 이, 이르도록 중병에 걸어, 걸었습니다. 그때 근처에 있는 복음을 전하시던 거룩한, 이 단어는 잘 모르지만 목사, 목사는 아니, 부제, 부제예요. 어, 부제가 계셨습니다. 어, 소년의 어머니가 그분을 찾아와 아들의 병상에 와서 기도해 주실 수 있느냐 청하였습니다. 그 거룩한 어, 부제는 어, 오는 오 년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셨으며 오 보나벤투라요, 어, 선한 일이 오리, 오리라는 뜻, good luck 뜻라고 부르시며 치유, 치유의 은사를 베푸셨습니다. 그 은사로운 전도자는 곧 성 프란시스코 아시시 성인이로 병난 소년 지오바니는 장차 그 기도의 예언직, 예언적 이름을 따라 보나벤투라라는 수도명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으로 어, 치유된 이 소년을 통하여 진정 선한 일들을, 일들이 세상에 이루어질 것이니라. 보나벤투라는 이럴 때 어, 프란치스, 프란치스코 회에 입회, 입회하였습니다.
비범, 비범한 학덕으로 프렌치 학교로 유학하여 기장 교원으로 청, 청빙되었으며 프란치스코회 총장에 선출되게 되기에 이르, 이르렀습니다. 그리하여 보나벤투라는 프란치스코회의 재설립자라 일컬어지니 이는 수도회 안에 연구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을 왕성히 불어넣으셨기 때문입니다. 성 보나벤투라는 불타는 사랑으로 하느님을 섬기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의 어, 교회에서 어, 곳곳에는 언제나 하느님 사랑으로 불타오라, 불타오를 것을 역설하는 권면의 말씀이 가득합니다. 천국에 이루거나 하느님께 가까이 가거나 참된 행복에 이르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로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에 대한 불타는 사랑을 통하여 서면, 서만이 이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 학회, 학회의 보좌 주교이신 성 보나벤투라의 청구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지성이 하느님의 지혜로 환히 발, 밝아, 밝아지게 하소서 하시고 오로지 하느님만을 행하여 정성을 다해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